나이스. 야, 지렸다. 인성, 인성작으로 뒤에다 사십오 제 박는 것 보소. 간다. 간다고 있을게요. 아니, 지랄. <laughs> 아, 잠깐만, 기다려봐. 기다려봐, 이 새끼야, 기다려봐. 야, 야. 아니, 씨발, 그냥 아주. 나이스. 어? 아니! 아니, 나 H 눌렀는데, 저 씨발, 팔라딘 저 개 같은 캐릭, 정말. 어우, 씨. 어우. 어! 어! 저 컴패션 저 개 같은 스킬, 진짜. 아니, 이게 무슨 일이람. <laughs> 야, 실수를 많이 하는 게 아니라. 야, 음, 자, 가봅시다. 어? 아니, 씨발, 두더지, 두다지 잡기를 사용했는데 왜 뜨지를 않는 거니, 너. 나이스. 어, 어, 위핑 새끼야. 나? 어, 씨발, 컴패션 저 개 같은 거.
뭐든지 막는 방패 vs 뭐든지 못 뚫는 창의 싸움인가?
아, 뭔 소리야. 야. <laughs> 뭐든지 못 뚫는 장. 이건 무슨 쌉소리죠? 어? 아니, 무슨 일이 있는 거지, 지금? 야, 팔라딘. 센티넬 하이. 타센하. 타하, 타하. 해가 있어야지. 새끼들이 아주. 어딜 먼저 나가려고, 이 새끼가. 그거 누나 번호임. <laughs> 까불고 있어, 씨발, 또 저 새끼가. 나이스.
어! 어, 아니, 저 씨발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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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올 휴가 게이득. 야, 너 간지 그렇게, 어, 어, 좀 됐나? 내가 팔라딘을 시작한 게 좀 됐긴 했으니까, 어, 꽤 됐네요. 아니, 지랄한다, 진짜. 잠깐만, 잠깐만. 야, 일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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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코. 일코, 이 새끼야, 일코, 이 새끼야, 이 새끼야. 야, 이 새끼야. 야, 이 새끼야, 일코 좀 잠깐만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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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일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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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코. 야, 이 미친놈아. 두 새끼가 진짜 아주 그냥 끄게 해놔요. 빠, 둠, 빠, 두비두바.